묻지 마세요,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
나이는 왜 물어보노? 사랑에 나이가 상관이 없어요. 딱 스무 살만 넘으면 다 내 애미야.
조금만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그러니까 연령을 낮춰야 돼. 십팔 세로 성인 나이를 미국처럼. 그래야지 친일파들 몰아낼 수 있어.
죄송합니다. 조금만 더 명확히.
흘러간 내 청춘 자랑 것도 없는데 여론의 숫자가 달아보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보고 왔는데
앞만 보고 달린데 현주야.
지나간 세월에 젖어든 눈물 서슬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
좋다. 김현주, 니, 니는 그러면 니 평생 살면서 내하고만 그 뭐 섹스, 그러니까 떡, 즉 내하고만 할 수 있나? 니 나무 봐라. 니 니도 임마 다른 남자 그 하고 싶다 임마. 내가 하, 뭐, 나한테 안 들키면 되잖아. 나도 니한테 들키나? 현재 아무도 안 들키는데. 우리 기철이하고 우리 우리 알지? 백기철이 제일 친한 친구, 그 친구 재수씨도 좀 많이 예쁘던데 현준이도 예쁘고 우리 같이 우리 서핑 한번 할까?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. 야. 차가 좋아서 딱 섰지. 지금 아우디에서는 바로 받았다.
조금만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잘 생각해봐라 현주야. 기철이 기철이 젖은 조금 작지만은 그래도 허벅지는 좀 괜찮더라 야. 근데 뭐 그 그 그 뭐 재수씨는 좀 예쁘지. 근데 니보다는 안 예뻐. 그래도 처음 본 여자, 아이가 처음 본 여자, 아 처음 하는 여자. 그냥 서로 딱 바꿔가면서 뭐 어때?
죄송합니다. 조금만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오케이?
묻지 마세요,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
최하 저 에쿠스 정도는 돼야지 차지. 어디 똥차 씨발, 어디 벤츠 참 가져와서 비엠더블유. 아이고 참.
내 청춘 자랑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달아보래요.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여자란 걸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
세월 좀 가지 맙시다. 아, 노땅이라고 안 놀아준다 합니까? 스무 살 아들이.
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
감히 육십 세에
아직은 젊어서
이제 육십 세, 나이는 육십부터 시작 아니다.
아직은 젊어서 이 시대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할 일이 아직 남아
아직 세상에 반 이천만 명, 이천오백만 명 여자들하고 아직 관계를 안 해봤어.
조금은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그렇기 때문에 칠십 대도 못 가.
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아직은 쓸만해서
팔십 세면 빠딱빠딱하지. 요새 요, 약이 얼마 좋은데 우리나라 약 그거 말고 그 우리나라 약 좋은 거 있어.
조금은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그, 그 과학적으로 그 된 거, 한의학에서도 빠딱빠딱한 거, 우리 연세대에서 만든 거, 그 뭐고 저 하여튼 억수 좋은 약 있어.
환경 설정은 음성인식으로 지원되지 않습니다. 안전을 위해 수동으로 조작하시기 바랍니다.
팔십 대도 빠딱빠딱.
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알아서 잘 테니
그 저승사자 재촉하면 가면 저승하면 백식이 분다. 구십 세에 이제 살 인생 맛 좀 말라그만은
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좋은 날 좋은 시에
내 알아서 간다. 좀 귀찮게 하지 마라 좀. 아따 진짜 보소 저승사장님 그러지 맙시다 진짜.
대로 넘어간다. 그 자존심 상하지 팔십 세에 데려오기는 아 그냥 저승사 반직이 불라 씨. 저승도 어? 우리 인간이 주인이고 어? 그 뭐고 저승사는 공무원 아이가.
조금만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.
하늘은 우리 아닌가 그거는?
죄송합니다. 조금만 더 명...
천천히 갑시다. 좀 천천히 좀. 아따 슬로우 슬로우 알아서 가니까 좀 데리러 오지 말라고. 아 다리도 안 아프나 진짜. 라리요.